좀 공유물분할 소장 놓는 거라고. 소장 한 번도 안 써봤죠? 저번에 내가 소장 보내줬지? 그거 갖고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아까 저번에 한번 기억나는데 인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하겠다 그러는데 그거 잘 봐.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리고 그대로 하면 돼. 준 거대로. 그 중요한 거는 틀리더라도 만들어서 나한테 보내는 게 중요해. 혼자서 들고서 3일 있어 봐야 소용없어. 3시간 써가지고 보낸 다음에 나보고 보라 그래서 고쳐주면은 3시간 반이면 끝나는데 혼자 3일 동안 들고 있다가 보내면 있잖아. 그냥 3일만 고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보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틀려도 보내라니까. 틀려도 보내는 사람이 내가 보면 똑똑한 사람이야. 그럼 빨리 고쳐주잖아. 혼자 막 찾아보고 뭐 하는데 결론은 틀렸어. 3일 동안 했는데. <laughs> 알겠지? 안 보낸 분이 있어서 그래. 보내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안 보내. 완벽하게 해가지고 보낸다고. 근데 여러분이 3일 동안 안 되는 건 안 돼. 3일 동안 해도 틀리는 곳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지적 받으면 되니까 그냥 보내. 알겠지? 내가 왜 안 보내는지도 안다니까. 이거는 거의 공유물분할소송 99.9% 넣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15일 날쯤 되면 그때 만들어야지 하지 말고 지금 만들어 놓으라고. 빨리. 그래서 저번부터 얘기하는데 아직도 안 들어와. 자, 고성 거 한번 봅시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